우와, 여기서 지금 활동을 쫙 하고 있네요. 군위 위천입니다. 이야, 저기 섬에 사람들이 막 들어와 있다. 억수로 고기가 나오는가? 이야, 저희 손님들 지금 여기에 또 한 명, 두 명. 이야, 군위 위천입니다. 뜨거운 포인트 지금 진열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. 여기는 삼령리권, 여기는 삼령리권. 산란전 특수가 지금 한창 이루어지고 있나 봐요. 저게 쫙 계십니다. 내일 출조하시는 분들은 여기 또 상황을 한번 보시면서 참조해서 출조하셔요. 저희 손님들이 또 저 섬에 여기 저기 또 활동을 하고 있죠. 어제도 소식 주고 오늘도 소식 주고 따끈따끈한 조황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벌써 좋은 자리 차지했네. 저기 저기도 있고. 네, 여기는 군위 위천의 삼령리권 되겠습니다. 저희 손님들을 이곳에 투입시켜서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. 낮에도 올라오고 밤에도 올라오고 산란전 특수 막 수초 사이에 막 고기들이 그득그득 하다고 소식을 주십니다. 아, 이쪽에도 나오는데 왜 저기 몰려있어? 저기가 핫포인트다 봅니다. 네, 여기는 군위 위천, 여기는 군위 위천. 오, 예. 오, 뜨거운 포인트. 이번 주 내내 뜨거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한 망태기, 두 망태기, 세 망태기. 아, 우리 고객님들도 저기 있다. 망태기, 망태기 또 해서 소식이 옵니다. 이야. 오늘 이번 주는 삼령리권이 아주 핫포인트가 될라나 봅니다. 네, 군위 위천이 산란전 특수로 지금 활성도가 엄청 좋아요. 뭐 월요일서부터 일주일 내내 망태기 고기 잡아야 지금. 한두 마리가 아니야. 네다섯 마리, 다섯 여섯 마리. 이야. 아싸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네, 여기는 삼령리권. 아이고, 양쪽 골프장에서 불이 막 비쳐서 화려합니다. 네, 오늘은 3월 28일 금요일 저녁이에요. 네, 뜨거운 포인트 됩니다.